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엑셀 줄바꿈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제 자료 다운받고 싶으신 분들은 네이버 제 카페 오시면 됩니다. 첫 번째 줄바꿈은 셀 내에서 한번 해볼 거고요. 두 번째 줄바꿈은 다른 셀로 가게, 아래 셀로 가게 해서 줄바꿈을 해볼 겁니다. 셀 내에서 줄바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어, 제일 간단한 방법은 엑셀 기능을 이용을 하는 거예요. 똑같이 복사를 하고요. 홈에 가서 자동 줄바꿈 한 번만 누르면 자동으로 셀의 너비에 맞게 셀 내에서 줄바꿈을 해줍니다. 만약에 이 기능을 모르신다면 셀 내에 커서를 넣고 Alt를 누른 상태에서 엔터를 누르신 후에 다시 한번 행의 높이까지 조절을 하는 번거로운 방법을 선택하셨어야 할 거예요. 두 번째, 자, 다른 셀로 줄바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방법은 또 굉장히 귀찮죠. 나머지 데이터를 선택을 해서요. 어, 잘라내기를 하고 그 다음 셀을 늘려서 이 안에 나머지 데이터를 넣는 거죠. 하지만 이 방법 너무나도 귀찮죠. 이렇게 하지 않고 다른 방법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 복사를 하시고요. 내가 생각하기에 이 데이터가 어디까지 자, 아래로 내려갈지 한번 생각을 하고 그만큼을 먼저 선택을 하십시오. 그런 다음 홈에 가서 채우기를 누르고 양쪽 맞춤을 누르면 자동으로 다른 아래 셀로 나머지 데이터가 넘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엑셀 줄바꿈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